41년 전 저 당시에는 고등학교 2학년이었고 바로 이 시간에 우리 선배들, 경남대학교, 마산대학교 선배들, 마산 시민들이 이 거리에서 바로 독재 정권에 항거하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아마 그 시절의 기억, 그 시절이 우리 허성무 시장님이나 저희 세대가 청춘에 큰 족적을 남기고 그 시기가 우리 청춘을 결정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 역시도 대학 때 또 우리 표 시장도 많은 우리 젊은이 동기들이 민주화 운동을 위해서 일했습니다. 저는 서울에 있거나 또 워싱턴에서 특파원을 하거나 미국에서 공부를 하면서 한 번도 마산 시민이라는 사실을 잊은 적이 없습니다. 대한민국 역사에서 이렇게 자랑스러운 도시가 있을까? 6.25 때는 대한민국의 마지막 보루였습니다. 낙동강이 무너졌지만 마산은 지켰습니다. 3.15 때 서울, 부산, 대구도 아닌 이 작은 도시에서 왜 시민 학생들이 그렇게 뜨겁게 부정선거에 처음으로 저항해서 두 차례나 시위를 벌여서 마침내 전국적인 시위를 이끌어냈습니다. 다시 79년, 41년 전에 당시 공화당 소수 야당을 짓밟고 독주하고 마침내 야당 총재를 제명했습니다. 막대한 세금으로 서민들의 중세를 부과해서 저항을 불러일으켰습니다. 그 당시에도 다시 민주주의를 회복하기 위해서 의회에서의 균형을 잡기 위해서 마산 시민이 일어섰습니다. 부산에서 소강 상태 들어가자 마산이 다시 일어나서 마침내 역사의 물줄기를 바꿨습니다. 그런가 하면 마산은 또한 우리 산업화의 요람입니다. 제가 요즘 대한민국 국회에서 자랑스럽게 대한민국 산업화 민주화 요람 마산 최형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 마산 시민을 자랑스럽게 대변합니다. 올해 자유무역지역 50주년입니다. 자유를 수출한다는 거창한 이름으로 우리가 해서 우리 대한민국 경제를 성장의 동력이 되었습니다. 또한 세계적인 창원기계공단의 배후도시로서 큰 기계공단을 세워내었습니다. 이제 다시 우리 마산 이 자랑스러운 전통과 또 정신을 바탕으로 새로운 산업의 성공, 제2자유무역지역, 그리고 4차 산업혁명의 새로운 도전에서 어떻게 다시 한번 모범을 보일 것인가. 우리 시장님과 우리 마산 시민들, 마산 합포 국민들, 창원 시민들 함께 머리를 맞출 것입니다. 민주주의는 영원한 행진이라고 합니다. 60년대 우리가 부정선거를 이겨서 민주주의를 이루는가 했더니 다시 민주주의의 후퇴가 왔고, 한쪽에 권력을 몰아줬더니 다른 쪽을 짓밟으려고 했습니다. 야당 총재를 제명을 시키고 위협을 가했습니다.
똑같은 사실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민주주의가 오래된 나라에서는 민주주의는 영원한 행진이라고 합니다. 그 행진이 더 발전되고 더 개선되고 과거의 실패를 교훈으로 삼고 다시는 그런 실패를 되풀이지 않는 그런 역사를 우리 마산 시민, 우리 창원 시민, 그리고 부산 시민과 함께 이루었으면 좋겠습니다. 참으로 우리는 마산, 부산 시민이랑 자랑스럽고 오늘 이 자리에서 더 많은 사람들이 함께 기념하고 더 많은 사람들이 더 새로운 발전, 민주주의로의 영원한 행진을 다짐해야 하는데 코로나 때문에 많은 사람이 못 모인 것도 참 안타깝습니다. 그러나 그 민주주의를 향한 영원한 행진, 대한민국을 재도약시키고 침체에 빠진 우리 지역 경제를 재도약시키기 위한 그 영원한 행진을 우리 마산 합포구민 그리고 창원 시민 그리고 대한민국 그리고 부산 시민과 함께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축사를 해주신 최형두 의원님께 다시 한번.